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이 조금 넘은 30대 가정주부입니다. 아이는 없습니다. 무능력한 남편과 염치 없는 시어머니를 도저히 받아낼 재간이 없어서 이혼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선배의 소개로 남편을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마케팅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남편은 공무원이었어요. 사실 저는 결혼에 있어서 그다지 뜻은 없었기에 내키지 않는 자리였지만 워낙 선배가 좋은 사람이라며 남편을 소개시켜주고 싶어 했기 때문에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남편을 만나보니 생각보다 성격도 잘 맞고 말도 잘 통하더라고요. 서로 만난 지 한 달 만에 남편은 저에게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교제해보고 싶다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속으로 사람 일이라는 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고 그런 약속을 하나 싶었지만 그래도 남편이란 사람을 좀 더 알아가고 싶었기에 그러자고 했어요. 그리고 1년 반쯤 사귄 뒤 남편이 처음 말했던 것처럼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직업 특성상 6시 전후로 퇴근이 가능했지만 저는 걸핏하면 예상치 못한 야근을 해야 했어요. 그렇다 보니 돌이켜보면 사귄 기간에 비해 서로 가까이 붙어 지낸 시간은 길지가 않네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여러모로 후회가 됩니다. 결혼 약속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처음으로 시부모님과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찾아가서 인사를 드릴까도 생각했지만 시어머니께서 혼자 식사 준비를 하시려면 고생스럽겠다 싶어서 시댁에서 멀지 않은 조용하고 분위기 있는 식당으로 모시자고 결정을 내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당일날 시부모님과 남편의 2살 많은 아주버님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었지만 3년여 만에 이혼을 했답니다. 아주버님의 아들은 시어머니께서 키워주고 계셨고요. 이혼하신 형님은 현재 공부한다고 외국으로 나갔다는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형님이 공부를 하게 된 걸 시어머니께서 싫어하신 거냐고 물어보니 시집온 여자가 목돈 쓰는 걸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별다른 특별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몇 가지 생각지 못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중 하나는 제가 앞으로 대학원에 가거나 유학을 갈 생각이 있는지였습니다. 이미 형님에 대해서 들은 바가 있었기 때문에 없다고 대답할까 생각도 했지만 당시 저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가고 싶다는 마음이 있긴 했기 때문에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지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의 표정이 밝지는 않으셨지만 아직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벌써부터 거짓말까지 해가며 기분을 맞춰드리는 것도 아니다 싶었기에 어떤 설명을 덧붙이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저희 가족에 대해서 몇 가지 물어보셨는데요. 한마디로 저희 부모님의 재산 상태나 제 형제들의 배경이 궁금하신 것 같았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는 두 분 다 교사로 지내시다 얼마 전 은퇴를 하셨고 지금은 연금과 두 분이 모아두신 적금으로 생활하고 계시거든요.
하지만 그런 걸 제가 다 말씀드리기는 그래서 그냥 두 분은 은퇴를 하셨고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시다고 적당히 둥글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남동생은 얼마 전 자기 사업을 해보고 싶다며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상태였기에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께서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일장연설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끈기가 없다. 어떻게든 한탕 해보려는 생각뿐이다와 같은 말들이요. 솔직히 제 남동생 이야기를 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 점점 기분도 상하고 자리가 불편해지더군요. 도대체 무슨 말씀이 하고 싶으신 건지 의도를 파악할 수 없던 그때 본론을 꺼내셨습니다. 당신 아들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거였어요. 당신 아들은 시간이 걸렸지만 저렇게 꾸준하고 안정적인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갖게 되었다고요. 그냥 처음부터 당신 아들이 공무원이라 이런 점이 좋다고 말씀하시면 되지. 왜 엄한 사람을 깔아내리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잠시 어머님은 화장실로, 아주버님은 전화통화로 자리를 비우셨을 때 제가 남편에게 왜 저런 식으로 말씀하시냐 물으니 저 나이 때 어른들이 다 똑같지 않냐고 자존심이 세고 나이도 많아서 그런 거라며 저더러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 달랍니다. 결국 찝찝하고 불쾌했지만 참고 지나갔네요. 그런데 상견례까지 마치고 나서 진짜 고비가 찾아왔었습니다. 이전부터 남편에게 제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돈은 많이 모아뒀냐고 물으면 남편은 저 하나 책임지는 건 일도 아니라며 장난처럼 넘어갔었는데요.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는 언젠가 한번 확실히 따져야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남편은 공무원이었고 저는 회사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남편보단 많이 벌어요. 어떤 다른 남편의 2배 가까이 되기도 하고 야근 수당 때문에 수입에 약간의 변화가 있기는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남편보다 훨씬 여유가 있어요. 이 점은 연애 때부터 잘 알고 있던 사실이었기에 적어도 저에겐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이 때문에 저희 부부가 반반 생활을 하게 된 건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언젠가 불편하더라도 돈 이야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마침내 데이트하며 들렸던 카페에서 어색하지 않게 생활비에 대해 이야기할 기회가 생겼던 거예요. 일단 고정비용으론 얼마가 나갈지 말해보자 하니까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일단 양가 어른들한테 용돈을 50만 원씩 드리고 각자 용돈으로 50만 원씩 쓰고 자기 개발 비용으로 또 50 어쩌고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알게 된 충격적인 진실은 정작 결혼하자고 그렇게 설레발친 남편의 재정 상황을 파악해보니 남편은 모아둔 돈이 거의 없었다는 거지요. 그 사실을 듣고 솔직히 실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제가 이런 상태로 어떻게 결혼을 하냐고 화를 냈더니 남편은 제가 모은 돈 5천과 자기가 공무원 대출 같은 걸 받으면 되지 않겠냐고 저를 설득하려 들더군요. 씨도 안 먹힐 소리잖아요.
대출받으면 그건 뭐 남편 혼자 갚나요? 제가 결혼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 다 있는 카페 안에서 남편이 난리가 났습니다. 자기는 저랑 결혼 못하면 죽는다며 자기 죽는 꼴 보고 싶냐고 생난리를 치더라고요. 걱정이 되긴 했지만 이러다 지치면 그만하겠지 싶어서 남편 혼자 카페에 두고 나와버렸습니다. 단지 남편이 돈이 없어서 화가 난 게 아니라 돈도 없는데 계획도 없고 생각도 너무 단순한 게 실망스러웠거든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남편은 자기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냐며 협박을 하질 않나, 제발 한 번만 기회를 달라며 사정을 하질 않나 혼자 난리부르스를 치더라고요. 그러던지 말던지 내버려뒀습니다. 남편이 어떤 해결책을 가져오길 바랬어요. 그렇게 한 2주 정도 지났을 무렵 남편에게서 사진 하나가 도착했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려고 했는데 잘 안 됐다며 병원에 누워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생쇼지만 그때는 그래도 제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는지 심장이 저 바닥까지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곧 이어 시어머니께서 집을 해줄 테니 당신 아들과 결혼하랍니다. 사람부터 살리고 봐야 되지 않겠냐고요. 그렇게 시어머니가 구해주신 오피스텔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작다는 건 절대 아니고 감사했어요. 친정어머니께서 혼수를 해주시겠다 하셨지만 오피스텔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필요한 건 다 갖춰진 상황이었어요. 예단의 경우 시어머니께서 뭐 브랜드에 500만 원도 넘는 가방과 반냥짜리 목걸이를 요구하셨지만 친정어머니께서 당장 사위 될 사람이 모아놓은 돈도 없는데 그걸 굳이 받으셔야겠냐며 정중히 거부 의사를 밝히셨고 어머님도 더는 고집을 부리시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혼인신고까지 마치고 나서야 저는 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 명의로 사주셨다는 집은 전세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고 어머님께 물으니 이러나 저러나 제 돈도 아닌데 제가 무슨 상관이냐고 오히려 저를 남의 돈이나 탐하는 파렴치한 인간을 몰아가셨습니다. 너무 속상하고 왠지 모르게 억울하더라고요. 이렇게 저도 뒤통수를 한번 맞아보니 남편하고 공동으로 돈 관리를 하기가 정말로 싫어졌습니다. 가뜩이나 남편이 경제관념이 없어서 결혼 안 하려던 거였는데 어머님의 뻔뻔한 태도까지 보니까 적어도 돈 문제로 얽혀선 안 되겠다는 확신이 생겼거든요. 결국 제가 먼저 남편에게 생활비는 서로 공동자금을 만들어 쓰고 나머지는 터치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서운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더라고요. 아마 저랑 결혼하면 이전보다 훨씬 여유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기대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를 딱히 설득할 재주도 없었던 남편은 제 의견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각자 매월 초 각자 월급에서 100만 원씩 꺼내놓고 필요하면 그때그때 얼마씩 더하는 쪽으로 살림을 꾸렸습니다. 하지만 부부 사이에 칼같이 계산한다는 게 사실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솔직히 제가 좀 더 쓰기도 했습니다. 남편한테 쓰는 돈인데 아까워서 밤에 잠 못 이루고 그럴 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산 지 한 반년쯤 되었을 때입니다. 주말 일요일 아침이었는데 누가 미친 듯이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모처럼 늦잠 좀 자려는데 정말 짜증이 나더군요. 인터폰을 확인하니 시어머니가 문 앞에 서 계셨습니다. 너무 놀라 남편에게 어서 가서 문을 열라고 했고 곧 이어 시어머니 목소리가 온 집안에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다짜고짜 저에게 너는 생각이 있냐면서 화를 내시더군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고 묻는데 옆에서 남편 얼굴이 울그락불그락거리고 있었어요. 어머님이 저에게 저희 집 경제력을 네가 쥐고 흔드냐며 물어보시더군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저희는 각자 벌어 각자 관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사실이니 숨기거나 없는 사실을 덧붙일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더러 아직도 뭐가 잘못된 건지도 모르고 당당하답니다. 정말 영문도 모르고 욕을 먹으니 짜증이 나더라고요. 무슨 일로 이러시는 거냐고 재차 여쭤보니 어떻게 당신이 집까지 해줬는데 경제권을 남편에게 주지 않았냐 그러시더군요. 황당해서 집 해주실 때 그런 말씀은 없으시지 않으셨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이 집은 저희 명의로 해주신 집도 아니고 저한테 해주신 건 아니라고 꼭 집어 말씀드렸어요. 당연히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머님이 기분 상해하실 것도 알고 있었지만 두리뭉실하게 말씀드렸다간 저만 천하의 못된 인간이 될 것 같더라고요. 어머님께선 잠시 할 말을 잃으신 듯 저를 가만히 노려보시더니 그래서 너는 시어머니 용돈도 못 주냐고 물어보십니다. 그건 또 무슨 소리인가 싶었어요. 각자 부모님 용돈은 알아서 챙기는 걸로 진작에 말이 된 상태였거든요. 대신 얼마를 어떻게 얼마나 자주 드리던 그런 것들은 서로 터치하지 않기로 했고요. 그런데 상황을 보아하니 남편이 두어 달 전부터 어머님께 제가 돈을 안 줘서 돈이 없다며 안 드리고 있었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 뒤쪽에 서서 저를 바라보며 이상한 사인을 보내고 있었어요. 손가락으로 이를 만들고 짜증나게 윙크를 해대는데 말 그대로 한 번만 도와달라는 소리였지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이렇게 세게 나오시는데 제가 대신해서 욕받이 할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어머님께 저희는 각자 경제권을 가지고 있고 부모님 용돈도 각자 챙기기로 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참고로 남편도 저희 부모님께 한 번도 용돈 드린 적 없지만 어머님이 혹시 돈이 필요하신 거면 제가 일단 드리겠다고요. 그러자 이번엔 제가 시어머니를 거지 취급했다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저더러 눈치도 센스도 없다며 여우 같은 마누라랑은 살아도 공 같은 마누라랑은 못 산다는 소리도 못 들어봤냐고 그럽니다. 도대체 뭘 어쩌라는 건지 싶었어요. TV 속 며느리들처럼 호호 웃으며 흰 봉투에 용돈을 넣어드리면 시어머니가 적당히 거절하는 흉내를 한두 번 내다 어쩔 수 없이 받아주는 그런 그림을 그리셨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어머님을 강제로 모시고 밖으로 나가면서 상황이 일단락되었습니다. 저도 저대로 화가 많이 났고요. 도대체 남편이 돈을 어디다 쓰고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비록 각자 관리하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 모은 돈이 당연히 우리의 공동자금이기도 하다고 생각했어요. 언제까지나 이렇게 오피스텔에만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사를 가려면 당연히 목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뭐가 됐건 버는 족족이 돈을 다 썼다 생각하니 허탈하고 배신감까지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결혼을 잘못한 거 아닌가라는 걱정과 후회가 되었지만 차마 어디다 털어놓을 수도 없었어요. 부끄럽고 창피하고 낯뜨거운 이야기니까요. 그러다 제가 결정적으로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렇게 난리를 치고 떠나신 이후로 남편과 제 사이는 이미 조금씩 틀어지고 있었어요. 남편이 미안하다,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사과를 여러 차례 해왔지만 이런 남자를 믿고 평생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자신도 없고 암담한 마음이었거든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가고 저희는 필요한 대화만 나누는 사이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이 모든 상황이 답답하고 짜증이 났지만 나중엔 그것도 무뎌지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저희 친정 어머니의 생신이 돌아왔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환갑 때 여행을 가고 싶다며 특정 나라를 언급해 오셨기에 저와 남동생 그리고 친정아버지 셋이서 돈을 모아오고 있었는데 그 금액이 1,000만 원 정도로 커져 있었습니다. 금액을 정해서 모은 건 아니고 그달 여유 있는 사람이 조금 더 넣고 그런 식이었어요. 저는 회사에 휴가를 냈고 남편에게 저희 어머니 생신이라고 알렸습니다. 여행을 갈까 하는데 같이 가겠냐고도 물었어요. 어찌됐건 남편이고 사위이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장모님 생신이라는데도 자긴 그날 약속이 있다며 저만 다녀오랍니다. 그리고 당일날 아침에 제가 출발하려니까 잘 갔다 오란 말 한마디도 없고 돈 10만 원도 없더라고요. 솔직히 돈 10만 원이야 없어도 그만이지만 장모님 생신이라는데 어떻게 저렇게 인색한가 싶었어요. 저는 남편이랑 냉전 중이었어도 시어머니 생신 때 50만 원 따로 보내드리고 시부모님 모시고 외식도 했었는데 씁쓸하더군요. 하지만 제가 돈 10만 원 때문에 이혼을 결심한 건 아닙니다. 며칠 뒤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께 연락이 왔어요. 당장 전화하라는 짧은 문자였습니다.
좀처럼 짬이 나지 않아서 점심시간이 돼서야 전화를 드릴 수 있었는데요. 다짜고짜 화를 내시면서 저더러 친정으로 돈 빼돌리냐고 물으셨습니다. 황당하고 어이없는 말에 그게 무슨 소리냐 하니 저더러 남편하고 10원짜리 하나도 나눠 쓰기 싫어서 반반 살림하면서 뒤로는 해외여행이나 다니고 그러냐며 저더러 신보가 고약하답니다. 자기 아들은 돈이 없어서 기가 죽어다녀 안쓰러워 죽겠는데 며느리는 돈 벌어서 친정에 퍼나르기 바쁘다며 자기는 며느리 복도 지질이 없답니다. 첫째도 그렇게 지밖에 모르더니 저도 똑같다고요. 그러면서 친정에 갖다 바친 만큼 당신한테도 가져오랍니다. 그러면 이번 한 번만 봐준다면서요. 기가 차더라고요. 남편에게 곧바로 전화를 걸어 이게 다 무슨 이야기냐고 하니까 자기가 없는 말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더군요. 저더러 어머님 생신 때는 돈 몇 푼으로 때우더니 정말 너무하답니다. 시부모도 부모라는데 그렇게 대놓고 차별하는 게 아니래요. 저도 그때는 악에 받쳐서 너는 우리 엄마 생신 때 뭐 한 거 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돈 많이 못 버는 거 알면서 남의 상처를 후벼 판다는 거예요. 자기가 있으면 안 해줬겠냐고요. 못 해주는 사람 마음은 생각지도 않고 정말 너무하답니다. 억지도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잖아요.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저는 남편에게 그만하자고 했습니다. 이렇게 살 바엔 이혼하고 각자 도생하는 게 낫겠다고요. 남편은 저더러 정말 너무하다면서 미안하다고 한마디만 하면 될 상황을 최악까지 끌고 간다며 제 탓을 하더라고요. 이쯤에서 그만하고 시어머니가 일전에 예단으로 받고 싶어 하시던 그 명품백 하나 사오면 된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 죄송하다 사죄하면 된다대요. 한다는 소리가 이혼해봤자 결혼생활 1년 미만이라 위자료도 못 받을 거라며 비아냥거리더군요. 누가 보면 진짜 재산 꽤나 손에 쥐고 없는 집에서 시집온 며느리한테 유세 떠는 모양새였습니다. 저는 너 전부 다 가지라고 난 하나도 필요 없다고 제발 내 인생에서 꺼져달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이런 반응을 생각지도 못했는지 너 그럼 이 집에서 나가야 된다며 생각 잘하라고 기회를 준다는 헛소리를 계속해댔어요. 저는 걱정 말라고 지금 당장 나갈 참이라고 서류 보내면 도장이나 제때 찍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짐 챙겨서 나와가지고서 그 길로 남편에게 이혼 서류 보냈습니다. 며칠 뒤 남편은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자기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다며 우리 서로 좋은 공부한 셈 치고 넘어가잡니다. 이로써 우리 부부 사이가 한층 더 단단해졌다고 생각하자는 헛소리를 해대더군요. 시부모님도 젊은 사람들끼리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라며 아무리 그래도 시집온 여자가 친정에 짐 싸들고 가는 건 아니지 않냐고 이쯤에서 적당히 하고 그만하랍니다. 저는 남편과 시부모에게 나는 한다고 마음먹으면 하는 성격이지 누구처럼 생쇼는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자 남편은 또 지난번처럼 정말 자기 어떻게 되는 꼴을 봐야 정신 차릴 거냐면서 울고 짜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미칠라면 곱게 미치라고 엄한 사람 건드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혼은 소송으로 이어지게 되었고요. 남편이 항소를 하면서 시간이 좀 길어지게 됐지만 결국엔 제가 이겼습니다. 위자료도 결혼 생활이 짧아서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변호사 수임료 낼 정도는 받을 수 있었어요. 비로소 진짜로 혼자가 되니까 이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남편하고 한 집에 있으면서 눈에 멀쩡히 보이는 사람을 안 보이는 척 무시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남편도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정말 그 꼴을 안 봐도 되니 얼마나 개운하던지 쓸데없는 죄책감도 안 느껴도 되고 여러모로 알턴이가 빠진 듯 속이 후련합니다. 당분간은 쓸데없는 곳에 힘쏟지 않고 제 행복, 제 인생만 바라보며 지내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